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야기하는 남자 아이게스입니다. 멈춰있는 메이저리그를 대신해서 미국 야구팬들에게 라이브 야구의 갈증을 풀어주고 있는 케이비오. 점차 많은 야구팬들이 케이비오를 즐기고 있는 상황인데요. 미국의 한 유명 야구 사이트에서 한국 프로야구 출범인 천구백팔십이 년부터 지난 시즌인 이천십구 년까지 케이비오와 엠엘비를 비교하는 자료를 만들어서 게재했습니다. 해당 사이트는 메이저리그 세이버매트릭스의 양대 산맥 중 하나라고 알려진 팬그래프 닷컴입니다. 세이버매트릭스라는 것은 기존 야구 기록의 부실한 점을 수학적 이론을 적용해서 좀 더 세밀한 계산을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세이버매트릭스가 더 좋은 분석인지 아닌지에 대해서는 아직까지도 의견이 분분하지만 분명한 것은 이 팬그래프가 미국 야구 광팬들에게는 상당히 유명한 사이트이고 거기서 엠엘비와 케이비오를 비교할 만큼 한국 프로야구에 대한 관심이 높아졌다는 사실입니다. 오늘은 이 팬그래프에서 분석한 한국 야구와 미국 야구의 비교를 여러분께 간략하게 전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함께 보시죠. 두 리그의 비교 분석 주제는 케이비오와 엠엘비의 트렌드를 비교하는 것이었습니다. 보이시는 그래프에서 파란색이 엠엘비의 선이고 빨간색이 케이비오의 선입니다. 분석에서는 양 리그의 경기당 득점률 변화 추세, 경기당 홈런 개수 변화 추세, 시즌 장타율 변화 추세, 시즌 타율 변화 추세, 시즌 삼진 비율 추세, 그리고 sabermetrician이 계산하는 비에이비아이피와 티티오의 시즌 변화 추세를 비교했습니다. 우선 엠엘비는 이천 년대 초반부터 지속적으로 득점률이 떨어지다가 이천십사 년 저점을 찍고 나서 점차 상승세로 전환된 상태입니다. 그리고 케이비오의 변화는 엠엘비에 비해 상당히 들쑥날쑥한 그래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엠엘비가 득점 저점을 찍었던 이천십사 년에 오히려 득점 최고점을 찍습니다. 이 현상은 득점과 바로 직결되는 홈런 비교 그래프를 보면서 좀 더 살펴보겠습니다. 역시 엠엘비는 비교적 큰 폭의 변동 없이 서서히 홈런 비율이 줄어들다가 득점률이 저점이었던 이천십사 년에 홈런 수 역시 저점을 찍습니다. 그리고 큰 변동을 보이는 케이비오도 최고 득점률을 찍었던 이천십사 년에 홈런 수가 급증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팬그래프의 분석에서는 양 리그에서 전환점이 되고 있는 이천십사 년에 대체 무슨 변수가 있었을까라는 이야기를 꺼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중 그 원인이 될 수 있는 공통 요인으로 바로 공인구에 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프에서 알 수 있듯이 메이저리그는 이천십사 년을 저점으로 계속 홈런수가 증가하고 있고 지난 시즌에는 홈런수가 최고점을 찍었습니다. 이 문제를 두고 엠엘비의 간판 투수인 저스틴 벌랜더는 공인구에 문제가 있다고 의혹을 제기했죠. 평소 같으면 넘어가지 않을 공이 쭉쭉 넘어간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일각에서는 관중이 많이 오는 주말에 쓰는 공은 따로 있다는 의혹마저도 나왔죠. 실제로 공인구 제조업체인 롤링스는 제조 공정의 변화를 주면서 투수들이 손가락을 걸치는 실밥을 더 줄였고 비거리를 늘리면서 공기 역학적인 공을 엠엘비에 제공하며 많은 논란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럼 한국에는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여기서 팬그래프는 다소 놀라움을 표현했는데요. 한국은 프로야구 출범 이후 이천십사 년까지는 단일 리그 볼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이천십사 년까지는 국내 산업을 돕는다는 이유로 다수의 국내 업체들로 팀마다 각기 다른 공을 사용했고, 그중 스카이라인이 만든 공을 사용했던 두산, 넥센, 기아 중 두 팀에게서 공이 더 무겁다는 것이 발견되어 벌금을 물게 되었다는 사실을 알려줬습니다. 그리고 그 스카이라인은 이천십오 년에 가장 높은 평가를 받아 현재 케이비오의 유일한 공인구 납품업체가 됐습니다. 현재 리그가 진행되고 있는 케이비오는 지난 시즌과 달리 타고 투저의 모습으로 홈런수가 증가하고 있는 상황인데, 팬그래프에서는 이 현상으로 공인구에 대한 의혹이 생길 수도 있겠지만 오히려 저반발 공인구가 제공되고 있고 늦은 시즌의 출발로 날씨가 더워졌으며 타자들의 타격이 더 강해졌고 투수들의 구속이 떨어지고 있기 때문일 수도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미국과 한국에서 홈런수의 증가는 공인구에 대한 의구심으로 연결되는 것만큼은 공통으로 보입니다. 이외에 양 리그 모두 삼진은 점차 증가하는 추세였고 삼진, 홈런, 볼넷의 합산 비율인 티티오도 전체적으로 상승하고 있는 공통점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두 리그의 큰 차이는 타율에 있었는데요. 케이비오는 타율이 큰 변동폭을 보이며 전체적으로 증가하는 추세지만 오히려 엠엘비는 시간이 지날수록 타율이 감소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 요인으로는 장타를 노리는 메이저리그와 컨택 중심의 한국 야구와의 차이도 있었을 것이고 투수들의 구속 차이도 분명 있을 수 있겠지만 다음 자료에서 보여주는 비에이비아이피도 한몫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케이비오의 비에이비아이피는 최근 크게 상승한 상태입니다. 비에이비아이피는 공이 일단 배트에 맞으면 그 순간부터는 그 공을 던진 투수가 누구냐는 더 이상 큰 의미가 없고 아웃이 되냐 세이프가 되냐는 오로지 수비수들의 실력과 단순한 운에 의해서 결정된다고 계산하는 타율입니다. 그러니까 비에이비아이피가 높아졌다는 건 리그에서 발생한 안타가 굉장히 운이 좋았거나 아니면 수비수들의 능력치가 저하되어 안타가 됐다고 해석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케이비오의 수비는 예전에 비해 낮아지고 있다고 볼 수도 있겠네요. 하지만 이건 어디까지나 해석의 가능성이 열렸다는 의미지 확정적인 결과는 아닙니다. 아무튼 이번 분석 비교 자료를 보면서 들었던 생각은 야구의 중심지인 미국에서 자신들의 리그 변화 추세를 케이비오와 비교하면서 분석했다는 것이 매우 흥미로웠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케이비오에 대한 관심이 많아졌고 재미있게 보고 있다는 것으로 생각할 수도 있겠군요. 아직 선수 노조와 구단 및 사무국 간의 임금 문제가 합의점을 찾지 못해 리그 시작이 불투명한 메이저리그. 그동안 미국 야구 팬들이 더욱 많이 케이비오를 보면서 한국 야구를 즐기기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이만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부디 모두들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역시 아이게스.